안녕하세요. 나녹스 주주 녹스지킴이입니다. 채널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나녹스의 2023년 1분기 실적발표, 비즈니스 업데이트에 대해 얘기해보겠습니다. 에레즈 멜처 CEO는 2023년 4월 28일 FDA로부터 나녹스 클라우드를 포함하는 나녹스 아크 시스템 승인을 받았다고 전했으며, 승인된 장치는 훈련된 방사선사, 방사선 전문의 및 의사가 있는 병원, 진료소, 영상센터 및 기타 의료시설 또는 방사선 환경에서 사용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FDA 허가를 확보한 상태에서 나녹스 팀은 상업적 목적으로 사용될 플로리다주 포트로더데일에 미국 데모 센터를 설립하는 과정에 있으며, 현재 수입 허가를 확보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이번 분기 말에 나녹스 아크 장치를 배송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유럽 연합 CE 마크를 계속 추구하고 이미 계약 패키지를 제출한 인증기관인 BSI와 계속 협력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나녹스는 올해 초부터 생산 라인 역량을 개선하고 예상되는 생산 증가 및 준비를 가능하게 하는 운영 조립 라인을 구축해왔으며 올해 후반에 본격적인 나녹스 아크 시스템 출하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배포를 핵심 초점으로 삼아 다게시의 생산 라인이 이제 완전히 가동되었음 알리고 나녹스 코리아가 2023년 4월 5일 ISO 13485 인증을 받았다는 소식을 전하게 되어 기쁘다고 말했습니다. 나녹스 코리아가 획득한 이 인증서의 범위는 의료용 X선관의 설계, 개발, 제조 및 판매를 포함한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2023년 5월 19일에 모로코 왕국에 270개의 나녹스 아크 장치를 배치하기 위해 바이럴 텍살과 3년 유통 사전 판매 계약을 체결했으며 수입 허가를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2022년 4분기 매출 210만 달러에 비해 240만 달러의 매출을 올렸으며 이는 전분기 대비 거의 15% 증가한 수치라고 전했습니다. 언급한 바와 같이 이러한 비즈니스는 고객을 유치하여 의료 시스템에 이러한 서비스의 유용성을 입증하고 있으며 배포 시 완전히 통합된 나녹스 아크 시스템에 상당한 가치를 추가할 것이라고 확신한다고 말했습니다. 에레즈 멜처 CEO는 우리의 작업은 끝나지 않았지만 지금은 회사 역사의 변곡점에 있으며 이제 전 세계적으로 대규모로 나녹스 아크를 배포하는 것을 내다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렇게 어닝 콜, 비즈니스 업데이트 뉴스를 읽어봤는데요. 나녹스는 아프리카 현지 규제 승인을 위한 국가별 작업을 하고 있는 중이며 모든 허가와 인증서를 받는 즉시 장비를 배치하고 그곳에서 아크를 본격적으로 운영할 계획인 것 같습니다. 지금 나녹스 팀은 아크 배포를 위한 경로와 로드맵을 확보하기 위해 하나하나씩 진행하고 있으며 동시에 배포 프로세스를 가속화하고 아프리카 시장뿐만이 아니라 미국 시장에 진출하기 위해 방법을 찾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나녹스 아크를 활용하여 추가 임상시험을 용이하게 하는 이스라엘 보건부의 장치에 대한 독립적인 평가를 통과했고, 이러한 병리학자를 대상으로 흉부 및 폐 질환에 대한 나녹스 아크의 진단 가능성을 평가하기 위해 이스라엘에서 임상시험을 실시할 계획이며, 임상은 이스라엘 현지 병원과 협력해 진행되며 2023년 하반기에 시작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임상이 축적되면서 CE 승인도 나오고 근골격계뿐만 아니라 연조직 쪽 큰 시장, 심혈관, 폐질환, 복부 등의 인증이 나오면 지불 주체들이 아크 배치를 위한 시설 공사에 본격적으로 착수를 할 것이고 좋은 소식들이 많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나녹스가 아프리카뿐만이 아니라 미국 본토까지 진출 계획을 하고 있네요. 이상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좋은 일 가득하시고 구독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